감성으로 썼단 말이야. 뭔지 알아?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챙겨?
뭔지 알지? 왜냐면 캠핑 가는 거니까. 내가 열심히.
야, 뭐 이렇게 많아? 지금 개 많아. 아, 잘 넣으시게. 빨리빨리 안 다니냐?
나 여기다 짐 놔도 되나?
어, 그럼. 다 치워버려.
와, 왜 I H, I J 다음에 H 왜 없? 겁나 힘들다.
야, 가방 왜 이렇게 커?
가방 왜 이렇게 크냐고?
다들, 어? 집 나왔어?
출가잖아, 출가.
집 나왔냐고.
그러니까 집 나와야지.
일 박 이 일인데 왜 그러는 거야?
헤이 헤이 헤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그...
내 바람을 불어줄까, 옆에서? 오, 효과가 있다.
오, 좋아, 좋아.
아, 붙어라. 번개탄 하나 더 낄까?
그렇게 해야 되나?
하나가 너무 적은.
뭔가 이 불씨가 붙어야 되는데. 오, 좋아. 말했어.
오, 좋은데?
괜찮지?
야, 슬슬 더 넣을까 봐.
수치, 어, 더 높다.
너 해볼래?
응. 저 이거 낄래?
이렇게?
그냥 나는 칵 내리 찍었어.
됐어.
응.
오!
잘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큰아빠가 너무 크다고 하는 거 보니까 작을수록 좋아.
아, 진짜?
깡.
오, 잘해.
잡을 수 못하고.
너 돌쇠야?
돌쇠?
존나 잘해. 예쁘게? 내 쪽으로 해봐.
누르는 게 아니네.
처음에만 눌렀으면 됐었대. 근데 그냥도 되는 거야.
오.
그래서 할 때 조금 더 안쪽으로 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만 조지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 아까 해보니까.
까마!
정말 일도 모르겠어.
<laughs>
개웃겨.
야, 구조는 아는데.
구조? 나는 네가 몇 번 써본 건 줄 알았어.
어.
아, 전혀 개시.
전혀. 내가 고기를 구워. 고기 굽기. 니 옷 갈아입어라.
어, 나 이거 완성하고 갈아입을 건데?
못 갈아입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갈아입을 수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거 할 때까지 먹지 않겠어.
갈아입을 수 없어. 어? 나 잘못 올렸지.
왜?
이거 올리고 올리는 거지.
어어어어.
아!
이게 더러운 건데 그냥 일단 잠깐 올려놔요. 잠깐. 어. 내가 들고 있을 테니까 요 위에 올려.
야, 어떡해. 미안해.
괜찮아. 이거 뭐 안 걸려?
우리만 아는 거야.
아니잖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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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잠깐만, 내가 여기를.
잠깐, 나 다시 갈게.
이거 뭐냐?
<laughs> 내가 첫 판만 구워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벌써 탔네.
여기를 들어갈 건 좀 들어가고.
불이 너무 센데 어떡하지?
햇반 이거 세 개가 끝이야.
아!
뭔지 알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지?
근데 그릇을 어디다 걸어?
그릇 여기 고리가 있거든.
아, 대박인데? 근데 그릇 왜 거는 거야?
그냥 갬성. 내가 얘기했지, 갬성이라고.
<laughs> 근데 나름 여기랑 잘 어울려. 저 홍시, 홍시랑 잘 어울려.
응. 홍시. 여기다 놓을게.
아, 그릇 좋네. 야, 그거 옆에다 놔.
어때요?
어? 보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요. 역할 해주세요.
아, 그럼 그거나 여기 열어놓은 거다
어.
네, 초벌을 한 고기.
일부러. 아, 전기 때문에 닫아.
아, 그지?
초벌.
근데 어, 거기를 닫자.
여기를 닫아놓은 거지?
그럼 얘네도 좀 여기다 넣어줄래?
어.
아, 네. 그럴까요?
이거 우리 포션이야?
괜찮지?
괜찮지? 지금 고기거리 하고 있어, 고기거리. <laughs> 정육점이야.
제가 옷 갈아입고 올게요. 이제 난 옷 갈아입을 수 있어.
그러니까 옷 갈아입을 수 있어. 나 약간, 나 약간 외로운데?
자네 외로운가? 그래 보인다.
야, 고양이가 내, 내, 내 뭐냐, 차 밑으로 들어갔어. 저기서 자는 거 아니야, 오늘? 아! 졸랐어. 졸랐어. 무서워.
겁나 매워.
뭐, 뭐 했냐? 뭐 했어? 오.
양파.
나 근데 불난 거 같은데, 지금?
어, 그러면
뭐? 너 뭐 부었어 지금?
잠깐만.
그럼 약간 더, 더 덜어, 더 덜어 또.
무엇을 올렸지?
잠깐만. 덜어야지, 덜어야지. 삼겹살 올려서 그런 거 같아.
아, 그런가 봐.
어, 어, 기름 떨어져서.
삼겹살은 진짜 마지막에 구워야 해. 그래서.
초벌.
야, 이건 다 저건가?
탔네. 미안.
일반 쓰레기인가?
어, 일스.
어, 묻어가지고 일스야.
일스. 어, 일스하다. 얘는 이렇게 올리면 안 되겠지?
안 돼. 그거 다 상해.
이렇게.
다 상해.
얘들아, 어떤 노래 듣고 싶어?
우리 노래 뭐 했어?
양파 떨어졌다.
아.
괜찮아, 양.
야, 양파 주워야 돼. 쟤네 먹으면 안 돼.
양파 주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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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양파. 그럼 일스?
일스, 일스. 아니, 양, 음쓰지. 아, 양파가 음쓰지.
음스, 음스.
이상한 걸 물어보네.
야, 일스, 일스 나와. <laughs> 일스, 일스 두 번 했.
해도 돼?
어, 아니, 그냥 초벌 상태지, 지금.
아직이야? 초벌 상태.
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
안에 뭐 하는데, 지금?
그릇 씻고 있는데 수인이가 여기 비빔면 할 거거든?
바쁘지?
어, 그리고 상추도 씻고 있어.
아.
조금만 더 준비되고 나서.
비빔면 할. 알았어.
이거 먹어봐.
얘들아, 여기 골뱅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얼음물로 씻었어.
얼음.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이거 찍어야 돼. 아, 다른 폰으로 찍어야겠다.
찍어야 돼. 와, 핸드폰이 또 있어?
아니, 너 폰?
내 거.
누구든.
누구든?
내 거. 그러니까.
여기, 여기. 동영상 찍어줘.
동영상?
어, 사진도 찍고 동영상 찍고. 앉아. 먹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맛있게 먹어.
아, 이거 수, 수정이가 다 차린 거야?
카메라맨.
어.
생색 쩔어.
아, 쩔어.
생색 쩐대.
많이 먹어 친구들.
많이 먹어 친구들.
잘 먹을게.
얼른. 좀 줄여놨어.
음, 비빔면 장난 아니야.
김치 장난이다.
아이고.
그래, 맛있어?
음.
먹어봐야겠어.
음.
짜파게티도 해줄게. 얘들아, 많이 먹어.
음. 장난 아니야. 음. 바닥에 골뱅이 되게 많아. 무서워서 깔렸어.
대박이다.
소연이 비빔면 줄게.
응.
이건 소연이 건가?
모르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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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연이 거야.
그릇 있는 거 너무 좋다.
그니까. 어, 누가 칼
이라고 했던 거야.
어, 들켰다.
동영상인가요?
네.
고기가 너무 맛있나요?
술 좀 까주세요. 아. 나 준비됐다고. 논산댁.
음,
용산 때 지금 한국어 잘 못해서 아까 막 양파를 마늘이라 그러고.
나 누나 한거 못.
뭐였지?
아, 그릇 몇 개나
아, 그릇 몇 개 할까 이랬는데 대답이 뭐였지?
안 들렸던 거야, 잘.
얼음을 먼저 넣을까? 어, 그러려고.
잘 안 들렸어.
콩을 깔자. 넌 술 안 먹으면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아, 수정이는 모든 것을 적극적이고 모든 것을 잘해요.
알았어, 알았어.
근데 비빔면 안 먹어.
어.
왜 안 먹어?
고기 먹으려고.
이게 녹으면 또 냉탕이 돼서.
너 토니 홍차 먹어봤어?
응, 응. 내 말이 그 말이야.
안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봐서 샀어.
얼그레, 얼그레, 얼그레 위스키 약간 그런 그런 거지.
음. 이거 얼마나 홍차 힘들게 사는 줄 알아. 우리 키가 안 닿아가지고
맞아.
어.
어떤 아저씨가 꺼내주셨어.
그래, 너네가 얼마나 그리웠는데.
왜 세 명 다 그렇게 조금 해가지고.
그냥 다 넣자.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스박스 써볼까 우리?
아, 좋아요.
좋아.
아이스박스 써보자.
자, 일단은 플레인으로 먼저 가자.
원래 발음은 저런 거야?
어?
원래 발음을 저렇게 하는 거야?
아이스박스 이렇게 하는 모든 거에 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 모든 거에 다 용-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음. 계속 영상이야? 음.
너 욕하려다 수정이 욕하려다가 녹화돼서 지금
발음에도 다 열심히 해. 이게 다, 이게 다 증거야,
아니야.
증거 증거.
증거.
너무 조금 넣었나?
아니 깻잎 깻잎 왜 이렇게 맛있어?
달려 달려.
좀 맛있어?
응. 상추도 맛있다?
아니 <laughs> 반찬 깻잎.
아.
반짝이니
<laughs>
야, 봐. <laughs> 상추 맛있대. 상추 맛있대.
음.
상추. <laughs> 아니 누가 토닉워터를 저렇게
아니 무슨 어, 어 어디 어머니야? 어, 어디 아주머니야?
쌍두종이요.
쌍.
<laughs>
왜 욕했니?
야?
뭐야?
야, 욕 안 했어.
여기 피해의식 있어, 피해의식.
개 무서워.
욕 안 했어.
맛은 보장을 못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 뱉을 거예요.
에?
배틀 배틀 트립.
까다로우시다.
어, 진 거야? 아이씨.
뭐지?
나 오만 원만 줘. 오만 원.
아니 그거 되게 액, 그거 되게 많이 넣으면 엄청 실 텐데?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야, 뭐야?
엑기스 그런 거라서.
하이볼?
고양이야.
고기를 아까 두 개 떨어뜨렸거든.
뭘 더 타야 레몬 맛이 안 나.
어, 먹는 거. 근데 저거 아니지?
어. 많이 넣어야 돼, 레몬.
너네 간 안 했지?
아예 통레몬을 원래 넣는
간을.
어, 맞아. 그래서 괜찮은 거 아니야?
거라가지고.
괜찮아. 얘들아.
얘들아 한번 봐줘. 하나, 둘, 셋.
맛평가 해줘.
헬리 맛잘알 맞아?
그럼. 술 완전.
이게 너무 큰데? 응, 안 돼.
진짜 맛있어. 야, 진짜
잘했지?
지분,
<laughs> 빨리
맛있어.
지분 거 먹어요?
먹어봐.
지분 거 먹어.
네, 네. 은순이.
응, thank you.
네.
야씨, 좋아.
쟤네 봐, 귀여워.
어, 무섭다, 조금?
불쌍한 척해.
왜 이렇게 다리가 짧아? 쟤 닥순투야.
그러게. 너 고양이 얼평하는 거 지금 다
감사합니다. 준 거야? 준 거야?
증거야, 지금 고소할 거야.
아, 짠!
나 오늘 인성이 너무 터졌네.
짠!
딴.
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환영해요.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행복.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되냐, 쳐다보는 것 봐.
왜? 아, 여기에 탄 양파가 있어서 너네 먹으면 안 돼. 어, 알겠지?
대화를 시도하는 거야 지금?
아니, 왜냐면.
개 많이 먹었다요.
그리고 그거 이거 파이어 그거 하나 써볼까?
아저씨. <laughs>
파이어 그거 아, 이거?
펜션 아저씨 아니세요?
아, 다리 오므릴게요.
<laughs>
어, 귀여워요, 홍시.
그치.
진짜.
어, 이거 너무 정성스럽게 하신 거 아니야?
이거 다 깎아가지고 널어놓는 거잖아.
그니까. 너무 예뻐.
음. 진짜 너무 좋아.
이 위에 얹어야 돼.
호미스킬. 어, 짜파게티 좀 나오는데?
비주얼 나오지?
어. 아, 술 좀 먹어야겠다.
사줄까, 혜린이?
아, 나 언더락을 먹지.
두 잔, 작은 걸로 두 잔 넣으면 되나요?
아,
응?
술 좀 먹어야겠다.
새 브이로그로 바뀌었어.
에린이
<laughs>
아니 혜린이 취한 거 보는 거야 오늘?
뭐야? 오.
내가 봤어, 아까.
취한 거?
아니, 두 개 넣는 거.
그것도 넣어줘.
어, 이거 찍어줘. 이거는 레몬 안 넣어, 혜린아.
왜 너의, 너의 레시피야?
홍차 향이 강해가지고. 안 넣는데 아까 그게 안 넣은 맛이야.
아, 진짜?
어.
좋아.
음.
맛있지?
음. 아, 맛있어.
저도 먹어보고 싶어요. 어, 먹어봐.
주세요.
수인이 발, 발냄새 나는데?
아, 불냄새보다 발냄새가 더 심하네.
아, 이 냄새가 발냄새야?
미쳤다. 어.
어어어.
와. 수인이 발냄새 미쳤다.
몰랐다. 어, 개쩔어.
거의 논산이랑 너무 어울려.
어어. 논산 된장이야, 진짜.
잠깐 자를게.
발가락만?
솔직히 기부하고 가야 돼. 발가락 기부하고 가.
음.
음. 어, 좋아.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갬성 쩐다, 저거.
나 발을 익혀버리겠어.
어. 그릇 걸고 싶어.
발을 익혀버리자.
야, 겁나 따뜻해.
너무 따뜻해.
겁나 따뜻해.
복근 힘을 내. 복직근아 힘을 내라.
아.
아, 너무 뜨거운데?
수인아, 수인아.
잠깐만.
응?
너무 뜨거워.
빨리 와. 발 좀 익혀.
야, 발을 좀 익혀 먹자.
그건 뭐야? 야, 씨, 갬성.
발을 익혀.
갬성이야, 갬성.
뭔가 장비들이 차 안에서 다 등장하는데?
멋져. 그러니까.
그래. 이래서 차가 좋.
이거 어떻게?
맞아.
어, 어. 옆으로 하고. 아, 좋아, 좋아,
테이블이구나.
응, 테이블, 테이블.
좋아, 좋아.
음, 귀엽다.
좋아.
어, 조심. 녹는 거 아니야?
야, 너 잔이 녹, 녹을 것 같아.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까워.
야, 저, 저 갬성을 줬다나, 그러면.
음료수랑 가지고 올까? 음료수도 가져올까?
뭐를, 뭐를?
얘, 얘네가 테이블이 없잖아.
응.
그러니까 저, 저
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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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갬성을 줬다나.
응, 괜찮아.
아니야, 얘네 주자, 저거 테이블.
쟁반 있잖아, 여기.
아니야, 제발.
어, 그래.
정말
테이블 있잖아, 여기.
제가, 제가 들고 있어야 되잖아.
내가 갖고 있잖아.
네.
내가 갖고 있잖아. 아니야, 내가 허벅지에 붙어 있어.
알았어.
의견 수렴.
야, 발 해봐, 진짜. 수인아, 발해.
이, 아.
어?
이, 알, 삼.
이얼산스? 어, 뭐야? 이얼산스?
아, 누가 요즘에 까만 양말 신냐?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야, 까만 양말 나와. <laughs> 까만 양말 나와.
여기 다 하얀 양말인데 까만 양말 누가 신냐?
해다, 해다, 해다. 안 돼. 오늘 발목 양말 신으면 안 됐다고.
어, 뭐야, 우리,
아야, 아야.
했단 말이야.
야, 발목 양말 뭐야, 혜린이 발목 양말 뭐야.
발목 양말.
했단 말이야.
야, 요즘 젊은 애들은 발목 양말 신어.
맞아.
안 돼. 진짜
젊은
야, 수면 양말 없어?
젊다.
애들은 추위 안 타.
수면 양말 없어?
목이 따뜻해야 돼, 목이.
아, 몰랐어, 몰랐어.
따뜻해.
이거 누구 거야, 은선이?
젊은 애들은 발목 마신다고?
응, 내 거야.
나 접어야겠다.
접어야겠대.
접는 중.
젊, 젊은 세대.
복직근아 힘을 내.
엠제트니? 엠제트? <laughs>
엠제트지.
엠제트지.
엠, 엠지 아니고 엠제트.
아, 저. 아니면 여기 방은 쓸 데가 없나?
너무 귀여운데?
어, 여기 방 천장 어때?
현규가 메인이다, 현규. 고배.
오백. 대박!
소리 내 헤드폰에서 나오는데?
맞아, 맞아.
불, 블루투스
얘기하는데 모르시는 거지. 전부 때 번호를 보고 얘기하면 돼.
맞아, 맞아.
어.
산책 다녀오신 분.
혜린아, 김치한번 먹어볼래? 네. 짱구! 맛있어? 그치?
음, 맛있겠다. 헐, 미친. 완전 터져, 터뜨렸어. 은선이 씻으려면 오래 걸리겠는데?
어, 나부터 씻으면 돼.
응.
아니, 너네 블루투스 안 먹어?
응?
우와, 미쳤다. 얘들아, 지금 먹어야 돼.
에? 방금 넣었어. <laughs>
지금 준비해야 돼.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준비해야 돼, 빨리. 김치, 김치.
젓가락, 물, 김치, 김치. 밥, 밥.
종이컵에 앞접시 하자.
좋아.
야, 한 번 전화하면 삼십 분.
좋아, 좋아.
주로 사람들이 밥을 안 주나 봐.
아니, 아니.
어, 온다. 어, 근데 쟤 다른 애지, 아까 걔랑.
어, 다른 애가 왔네.
다른데? 어, 쟤 좀 작다. 형제인가? 뭐, 비슷하게
어?
안 먹네.
생겼는데?
냄새가 나는데 되게 많이.
저 형제가 센, 센 애인가 봐.
그러니까, 아, 불쌍해. 일로와, 일로와. 너 따로 주고 따로 줄게.
영상.
눈 감으면서 말했어.
영상이야?
동영상이야.
눈부셔요. 예. 어, 이거 할래? 자, 아, 앞으로. 아니. 자. 앞에, 수정이 앞에 두고 또 두고 와서 안겨. 그렇지. 아, 근데 영상이지?
캡처하면 되는 거야, 이거?
어.
캡처하면 되는 거야?
나 왼쪽이 더 예쁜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자,
기다려.
너, 너 그럼 반대로 해.
다 왼쪽.
어, 사진 찍으면 돼. 지금 사진 찍고 있어, 지금.
반대로 해, 반대로.
사진 찍고 있어.
왼쪽이 더 예쁘대. 수정이 왼쪽이 더 예쁘시단다.
더 왼쪽 갈 거야.
수정.
바지?
지금! 이렇게 하고 또 요거 해?
그래, 그래. 와. 아니, 그냥 막 이렇게.
으아! 이렇게 하고 끝내?
어.
알았어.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청춘은 바로 지금. 아!